짜라랑. 유형 일 번부터 유형 십삼 번까지 있는데 내가 여기서 가장 위에 있는 문제 다 풀어줄 테니까, 풀어주면서 개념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듣고 필기할 거 하시고 남은 시간 동안에 문제 다 풀고 가시면 돼요. 근데 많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많지 않다. 왜냐면 천이백오십 번부터 천이백구십육 번까지 마흔일곱 문제인데 그 중에서 열세 문제를 내가 풀어주겠다고. 마흔일곱 문제 중에 열세 문제를. 그럼 너희들은 서른네 문제만 풀면 된다는 얘기잖아. 맞아? 쉬운 문제들도 워낙 많으니까 평행이동은 잘하고 갑시다. 아시겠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최대 여섯 시까지 있을 생각. 아, 진짜 방학이다 이제. 진짜 왔다 왔다. 얘들아, 유형 일 번인데 유형 일 번에서는 여러분들 사실 뭐 점이 평행이동 되고 뭐 하고 약간 이런 것보다 표현을 좀 알아야 돼. 이건 유형 이 번이랑 좀 연결되는 거야. 알겠어? 얘들아, 우리가 평행이동을 표현할 때 뭐 어떤 점이 x축 방향으로 얼만큼, 뭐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했다 이렇게 말로 좀 표현하지만 수학적인 기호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뭐 x 플러스 m, y 플러스 n, f x, y가 f. 얘는 일부러 이렇게 쓴 거야. 물어보려고. 와, 누구한테 물어보지? 재범아, 위에 있는 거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야?
M M N.
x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n만큼 이동한 거라고?
네.
음, 그럼 밑에 있는 건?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밑에 있는 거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n만큼 간 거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n만큼 간 거라고?
네.
어떻게 알았어?
음,
어떻게 알았어 이거? 사실 뭐 어떻게라기보다 여러분들 표현을 잘 아셔야 되는 게, 얘는 지금 그냥 순서쌍이잖아. x, y라는 점 말이야, 점. 그 점이 지금 x 플러스 m, y 플러스 n이 됐다는 거는 진짜 직관적으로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간 게 맞아. 얘 맞다고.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아니야? 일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었는데 얘가 만약에 이 콤마 오가 됐어. 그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간 게 맞는 거잖아. 그치? 근데 밑에 있는 표현은 여러분들 fx, y, 그러니까 얘는 도형이야, 도형. 알겠어? 근데 도형이라는 걸 좀 더 구체적으로 주려고 이렇게 주는 경우도 많아.
알겠지? 그럼 얘가 얘가 됐다. 뭐 f x 플러스 m, y 플러스 n은 영 이렇게 됐다는 거는 너희들 도형의 평행이동에서는 부호 반대로 써주는 거 알지? 정확하게 말하면은 x 대신에 x 플러스 m으로 바꿔줬다는 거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m만큼 간 거잖아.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표기하지 않고 이렇게 쓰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 즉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맞아? 그치? 문제에서 친절하게 뭐 x축 방향으로 일만큼 갔대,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갔대 알려주는 문제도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괜히 헷갈려가지고 틀리는 애들이 있으니까 모르겠으면은 위에다가 잘 적어놔. 유형 일 번, 유형 이 번에다가. 알겠어? 적어 놓으면서 유형 일 번을 이제 풀 거야. 알겠지? 아, 근데 얘는 너무 간단해가지고 천이백오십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 콤마 이가 있어. 얘가 지금 일 마이너스 사로 평행이동하겠대. 맞지? 얘는 그럼 x축 방향으로는 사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육만큼 가네잖아. 그때 문제가 뭐야? 평행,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오 마이너스 이로 움직이는 거니까 움직이기 전에 있는 얘 구하란 얘기지. 얘를 이렇게 옮기란 얘기가 아니라 뭐 이건 국어의 문제인 거니까 혹시 이걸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럼 얘는 처음에는 그럼 얼마였겠어? 일, 뭐 사? 였겠네. 일 콤마 사. 그래야 얘를 이렇게 옮겼을 때 얘로 도착하는 거니까. 그치? 음. 굉장히 간단한 문제였다. 천이백오십사 번. 천이백오십사 번 보면은 직선이 있어. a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있는데 는 영. 이 친구를 지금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n만큼 평행이동을 했대. 그랬더니 직선의 방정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얘가 됐대. 그때 a랑 n 구해서 더하래. 맞죠? 얘도 참 간단하지? x축 방향으로 사만큼 갔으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얘를 옮겨질 때 x 대신에는 x 마이너스 사로 써야 되는 거 맞지? 이 x 대신에, 그쵸? 마이너스 두 배의 y축 방향으로 n만큼 갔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y 대신에 y 마이너스 n을 적어줘야 돼. 그쵸? 대신 평행이동 하는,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x 대신에 쓴다는 거는 이 계수도 그냥 온전하게 살려놔야 되는 거 알고 있지? 그냥 이거를 일직선으로 그냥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쓴 이건, 이건 아니잖아. 맞지? 음. 곱해줘야 된다고 a랑 다 같이. 그쵸?
그래서 뭐야? 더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얘랑 지금 얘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럼 다 전개해주면 되나? ax 마이너스 사 에이는 뒤에 쓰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이엔은 이 앞에 쓸게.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됐어? 음. 그럼 a는 삼인 거 알 수 있죠? 그럼 n은 얼마야? 여기 삼이면? 그럼 마이너스 십오니까 얘 만들면 구, n 사. 그쵸? 더하라 그랬으니까 칠이 정답이겠다. 오 번. 음, 오 번 맞아. 넘겨서 큰일 났다. 아, 아니네. 와, 씨오투 장난 아닌데 우리 지금 교실? <laughs> 진짜 온실효과 상당하다. 여러분들 유형 삼 번 봅시다. 유형 삼 번. 너희들 그 뭐지? 포물선이나 원 있잖아. 포물선이나 원 평행이동할 때 표준형으로 바꿔주는 거. 자, 물어보자. 그냥, 그냥 이건 좀 별개의 얘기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뭐 사 엑스 더하기 일 이거 포물선 이 표준형으로 바꿀 줄 모른다. 나 꼭지점 못 구해. 거수. 아니야, 구할 줄 안다 거수. 나 이거 할 줄 안다. 난 표준형으로 그냥 싹싹 바꿔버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 표준형이라는 게 뭔지 알지? a의 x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 형태로 바꾼다는 얘기야. 이 형태로. 이거 무조건 바꿀 줄 알아야 돼. 무조건 바꿀 줄 알아야 된다고. 못 구하면은 이제 힘들단 말이야. 일단은 문제 풀고 그 다음에 하나씩 더 짚어줄게. 알겠어? 천이백오십팔 번인데 얘는 일단 원이기는 해. 이 원 이 친구를 평행이동 얘에 의해서 얘로 옮겨질 때 그때 에이비 값을 구해라. 아, 그러면 얘 뭐야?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 아, y제곱이지. 그냥 여기 y제곱은 일. 얘를 지금 평행이동 x, y가 어떻게? x 플러스 a y 마이너스 b로. 그쵸? 그럼 여러분들 어 빨리 와. 너 왜 늦었어 근데?
우산을 놓고 왔어.
어? 우산을 놓고 왔어?
딱 나갔더니 비가 오더라고.
아 그랬어? 어, 너 끝나고 너 남아라. 알았니? 너 거기 앉지 마. 너 맨 뒤에 앉아. 맨 뒤에 앉아. 나 저기 재범이 옆에 앉아. 알겠어? 야 재범아. 아니지. 재범아 진짜 미안한데 저 우산 잠깐 끊어줄래?